안녕하세요. 저희 계속 교수학습에 대한 부분 중에서도 교수이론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발견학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발견학습은 이미 이게 학문 중심 교육과정, 이제 브루너거든요. 그래서 다 살펴봤어요. 장점, 단점도요. 그래서 여기서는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좀 간단한 내용이기 때문에 캐롤의 학교학습 모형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발견학습의 개념부터 살펴볼게요. 개념을 항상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발견학습은 이미 저희가 2014년도에 기출문제로 나왔어요. 그래서 나오긴 했지만 그 학습 전략, 수업 전략을 쓰고 할 때 그때 발견학습에 대해서 쓰면 되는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개념에 대해 설명하고 그 다음 계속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념은요, 학생들이 발견하는 거예요. 근데 브루너니까 뭐예요? 지식의 구조를 발견하는 거예요. 스스로. 그래서 다양한 사례, 구체적인 예들을 보고, 그러니까 귀납적이죠. 지식의 구조를 스스로 발견하면서 학습하는 거예요. 그게 발견학습이에요. 그 말을 쓸게요. 학생들이 구체적이고 다양한 사례를 보고 스스로 지식의 구조를 발견하게 하는 거예요. 발견하게 하는 수업. 자, 그래서 이 발견학습 같은 경우는요, 발견학습에 네 가지 요소가 있어요. 발견학습의 네 가지 요소를 살펴볼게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수업을 지금 찍기 전에 제가 이제 다양한 문제를 풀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발견학습의 네 가지를 이제 발견학습에 대한 문제만 다 발췌해서 이렇게 풀어보는데 무슨 말이 있었냐면요. 발견학습의 수업 설계의 네 가지 요소를 쓰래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렇게 보고 한참을 이게 뭐지? 생각을 했어요. 아, 여기다 해야 되는데 발견학습의 네 가지 요소는 내가 외웠단 말이에요, 이미. 근데 문제를 푸는데 발견학습 수업 설계의 네 가지 요소를 쓰시오 하니까 뭐 딴 게 또 있나? 이렇게 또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가지 요소 쓰라고 하면은 이 네 가지라는 거. 그래서 먼저 선행 경향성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학습 의욕이에요.
그래서 선행 경향성의 자극, 선행 경향성을 자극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학습하고자 하는 의욕, 하는 의욕을 자극해 줘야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지식의 구조예요. 뭐 지식의 구조는 너무 많이 했죠. 학문 중심, 우리 교육과정 파트에서도 학문 중심 교육과정의 내용이 무조건 지식의 구조였잖아요. 지식의 구조가 뭐였어요? 학문의 기저를 이루는 핵심 개념이죠. 기저는 밑바탕이에요. 그래서 학문의 기저를 이루는 이게 핵심 개념. 이게 밑바탕이에요. 핵심 개념. 그 다음 원리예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이 발견학습 좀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지식의 구조 2번에서 지식의 구조의 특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 거예요. 그 다음에 발견학습 이제 지식의 구조고요. 그 다음 이제 계열성이에요. 이 계열성은 두 개예요. 계열성이 왜 두 개냐면요. 첫 번째는요, 학습자의 발달 단계에 맞추어서 이 학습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표현 방식을 달리하는 작동적 표현 방식, 영상적 사용 방식, 상징적 사용 방식, 우리 학습활동, 우리 학문 중심 할 때 다 정리했잖아요. 그래서 이 계열성은 학습자의 발달 단계에 맞게 제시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학습 과제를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쉬운 것부터 어려운 걸로 제시하는 것. 학습자를 제시하는 게 계열성이에요. 두 가지 의미예요. 두 가지 다 쓸게요. 이거는 학습자의 발달 단계. 지적 발달 단계에 맞는 표현 방식을 제공. 그래서 우리 이거 했죠? 뭐 표현 방식은 우리 세 가지 했죠? 아이고. 자, 뭐였나요? 이렇게 반 가로야 되는데 넘어갈게요. 작동적 표현 방식. 그 다음에 영상적 사용 방식, 표현 방식. 그 다음에 상징적 표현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학문 중심 교육과정 할 때 이거 다 했잖아요. 작동적 표현 방식 뭐였어요? 우리 움직임으로 학습하는 거죠. 이거는요, 그림이나 사진을 통해. 그 다음에 상징적은요, 언어를 통해 학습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뭐 천칭의 원리를 가르치고 싶어. 그러면 작동적 표현 방식은 어떻게 해요? 직접 시소를 타면서 몸으로 하죠. 시소 타면서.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천칭의 원리를 직접 그림으로 보여주면서.
그림으로 보여주고. 자, 보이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언어로 이렇게, 아니 뭐 공식으로. 이게 표현 방식이었죠. 그래서 이게 대담한 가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영역에 있는 지식도 표현 방식만 달리하면 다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산과 소비 이런 단어를 애들은 모르잖아요. 초등학생한테 생산 소비를 어떻게 가르치겠어요? 이거는 고등학생들, 중고등학생들은 생산 소비가 뭔지 알지만 초등학생은 모르잖아요. 그럼 초등학생은 어떻게 가르쳐요? 이거는 농부 아저씨가 배추를 캐내는 거야. 그럼 우리가 그 배추를 사는 거야. 이렇게 표현 방식만 달리하면 어떤 영역의 지식도 모두에게 가르칠 수 있다. 그래서 그걸 대담한 가설이라 그래요. 브루너의. 그래서 이것도 어떤 영역의 지식도 표현 방식만 달리하면 가르칠 수 있다는 거예요. 지식도 표현 방식만 달리하면 가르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대담한 가설이라 그래요. 조금 내용이 지금 조금 길어졌는데 다시 여기로 돌아올게요. 밑으로 내릴게요. 그래서 계열성은 지적 발달 단계에 맞는 표현 방식으로 학습자를 제공해라. 이게 계열성이고요. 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학습자가 이해하기 쉽게. 같은 말이죠, 사실은요. 이해하기 쉽도록 학습 자료를 제시. 이거는 쉬운 데에서 어려운 걸로 조직하라는 거예요. 자료를 조직해서 제시라고 하면 좀 더 분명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내가 좀 외우기 어렵다 그러면 이것만 그냥 알아두세요. 학습자가 이해하기 쉽도록, 이해하기 쉬우려면 지적 발달 단계에 맞는 표현 방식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계열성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강화예요. 강화는 쉽게 말해서 상벌이에요. 잘한 행동은 내가 상을 줘요. 못한 행동은 벌을 줘요. 그러니까 학생에게 교정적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겠죠. 아, 내가 이런 경우는 바꿔야겠구나, 교정해야겠구나, 수정해야겠구나. 그래서 이거는 학습자에게 교정적 정보. 수정할 수 있는 정보예요. 교정적 정보를 주는데 의미가 있음. 그 다음에 이 브루너 같은 경우는 외적 보상보다는 내적 보상을 더 중요시해요. 그죠? 내적 보상이 더 오래 가죠. 뭐 성취감, 발견의 기쁨, 이게 다 내적 보상이잖아요. 내적의 보상을 더 중시해요. 사실은 이제 발견학습은 여기까지 하면 이제 끝이에요. 근데 이제 지식의 구조가 워낙 중요해서 여기 잠깐 지식의 구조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지식의 구조는요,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저는 이걸 어떻게 외웠냐면요, 표생겨 이렇게 외웠어요. 표생겨, 뭐 내 최애 콘서트에 표생겨 이렇게 외우면 돼요. 표는 뭐냐면요, 표현 방식이에요. 그래서 아까 표현 방식을 했잖아요. 작동적, 영상적, 상징적. 그래서 이것만 하면 돼요. 이건 피아제의 전조작기, 뭐 감각적 운동기에 해당되고요. 이거는 구체적 조작기, 이건 형식적 조작기에 해당돼요. 그래서 브루너가 피아제 영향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표현 방식 요거 그대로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표현 방식이고, 그 다음에 생은요, 생성력이에요. 생성력이 뭐냐면요, 새로운 상황에 적용하는 능력이에요. 다양하게 적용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상황에 다양하게 적용. 그러니까 보세요. 이거는 기본 개념이란 말이에요. 지식의 구조의 특징이잖아요, 지금. 근데 지식의 구조는 핵심 원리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더하기를 할 수 있으면 곱하기도 하고 더 큰 이런 공식도 갈 수 있잖아요. 기본적인 거 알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더하기 알면 곱하기도 할 수 있듯이 이걸 새로운 상황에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지식의 구조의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겨가 남았죠. 우리 표생겨 해서 겨 했잖아요. 이거 경제성이에요. 그래서 조금 이거 뭐야 이거 경이잖아 이렇게 하지 말고요. 그냥 외우기 쉽게. 그래 표생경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표생겨 해서 외우세요. 경제성은요, 머릿속에 기억해야 할 지식이 적은 상태예요. 왜냐하면 이 기본 원리만 알면 다른 거에 지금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죠. 그러니까 경제성이 있다는 거예요. 조그만 지식으로도 내가 많이 활용할 수 있으니까 경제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성은요, 머릿속에 기억해야 할 정보가 적은 상태예요. 그걸 경제성이라 그래요. 그래서 머릿속에 기억해야 할 정보의 양이 적은 상태예요. 그래서 표 생겨 이렇게 외우면은 아, 이게 지식의 구조의 세 가지 특징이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학교 교육에 주는 시사점이 뭘까요? 이 발견학습이에요. 발견학습이 학교 교육에 주는 시사점. 일단은 얘는 지금 뭘 가르쳐요? 브루너는요. 지식의 구조예요. 지식의 구조를 담은 학습 과제를 가르치되 어떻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스스로 이 지식의 구조를 탐구, 발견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브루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책에 이미 교과서에 학자들이 낸 결론이 있잖아요. 결론이 실려 있잖아요, 교과서에. 그래서 브루너는 학자들이 낸 결론을 중간 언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 중간 언어를 달달달달 암기하게 하지 마라. 직접 지식의 구조를 발견하게 하라. 학자들이 하는 행동과 똑같게 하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야지만 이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겠죠. 왜냐면 지식구조 발견하는 수업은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할까? 이게 내가 열린 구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적 호기심을 좀 자극하겠죠. 그 다음에 발견의 기쁨도 누리겠죠. 만약 발견할 수 있으면요. 그래서 학교 교육에 주는 시사점은 학교에서 학습자에게 뭘 가르쳐라. 지식의 구조를 담은 학습과제. 학습자에게 지식의 구조를 담은, 잠깐만요. 이거 보이죠? 조금 위로 올릴게요. 담은 학습과제를 제시해서 이제 지적 호기심을 유발하고, 지적 호기심을 유발하고, 그 다음에 자, 보이죠? 발견의 기쁨을 알게 해야 함. 이렇게 학교 교육에 주는 시사점이에요. 그러니까 뭐 장점은 많아요. 이 발견학습 같은 경우는. 그죠? 발견, 탐구와 발견을 지금 기본으로 한단 말이에요. 탐구와 발견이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호기심도 유발하겠죠. 호기심, 지적 호기심 자극하겠죠? 그 다음에 뭐 문제 해결력도 길러지겠죠? 문제 해결 능력도 기를 것이고요. 그 다음에 탐구 능력도 기를 것이고요. 그 다음에 능동적이죠. 다른 건 이게 수동적이잖아. 교사가 그냥 혼자 설명식 수업하면, 오스벨처럼 혼자 수업하면, 설명식 수업을 하면 학생들은 멍하니 앉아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딴 생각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수동적인 학습 태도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능동적이고 자율적 태도도 기를 수 있어.
근데 이제 단점이 있죠. 이렇게 되는데 단점은 많죠. 그래서 우리 학문 중심 교육과정에 단점 정리했는데 그게 곧 여기에 단점이기도 해요. 우수아에게만 유리하겠죠. 잘하는 애들만 유리해요. 그리고 학력 격차가 크면은 적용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이거는요, 특별히 실수와 시간 낭비가 될 수 있어요. 애들이 잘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교사가 실마리를 제공하거나 개요를 제공하는 거를 안내한 발견학습이라 그래요. 그래서 순수한 발견학습, 그냥 자료만 주고 애들이 혼자 찾게 하는 거. 순수한 발견학습보다는 교사가 실마리나 그런 개요 같은 거를 제공해주는 안내한 학습, 발견학습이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사가 실마리, 개요를 제공하는, 실마리를 줘야지, 힌트를 줘야지. 실마리가 힌트잖아요. 안내한 발견학습이 순수한 발견학습보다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야 이게 혼자 계속 혼자 하면은 실수가 될 수 있고 시간 낭비가 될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이제 브루너의 발견학습을 했고요. 그 다음은 학교 학습 모형을 할 거예요. 이거 먼저 잠깐만요. 이거 보일 수 있도록 잠깐 조정할게요. 학교 학습 모형은 캐롤이 주장했어요. 모형은 캐롤. 그래서 캐롤. 그래서 요거는요, 학습의 정도를 얘가 공식으로 표현했어요. 그래서 2PM, 2PM 이렇게 외워서 저는 2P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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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시, 오후 2시. 뭐냐 하면요, 이게 2PM, 2와 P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 하면은 이거는 학습에 투입한 시간이에요. 학습에 투입한 시간, 사용한 시간이에요. 다른 책들은 뭐 사용한 시간으로 많이 나오기도 하고 투입한 시간으로 나와요. 그 다음 이거는 학습에 필요한 시간.
필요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공식으로 했는데요. 이것도 이제 제가 앞자만 따서 외웠어요. 뭐냐 하면은 이거는 이게 지기, 지기 적수수, 지기 적수수, 지기 적 수수, 지기 적수수로 외웠는데 잠깐만요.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요. 지, 기, 적, 수, 수. 근데 이렇게 앞자를 따서 외우지 않으면 이것도 엄청 까먹거든요. 이건 앞자만 따서 이렇게 했어요. 자, 먼저요. 지는요, 학습 지속력이에요. 학습 지속력. 그 다음 이건 뭐예요? 학습 기회. 그 다음 이건 적성. 그 다음 이건 앞자만 땄어요. 수업 이해력. 그 다음에 이거는 수업의 질. 그렇게 해서, 근데 보세요. 여기 잘 보면요. 아이고, 가로 닫을게요. 자, 학습의 정도가 높아야 되잖아요. 학습 정도가 지금, 자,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학습의 정도가 높아야 돼요. 그죠? 그럼 뭐는 낮아야 돼요? 학습에 필요한 시간은 낮아야 돼. 그래야지만 이게 높아지죠. 이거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산수 다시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학습에 투입한 시간, 이 전체는 높아야 되죠. 그죠? 그래야 이 값이 커지잖아요. 학습의 정도가 커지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이게 시간의 투입으로 완전 학습이 가능하다라고 한 거예요. 시간은 이제 투입한, 이렇게 좀 시간을 중요시 봤는데요. 자, 그럼 보세요. 계속. 자, 학습 지속력은 높아야 될까요? 낮아야 될까요? 높아야겠죠. 그죠? 학습 지속력 높아야 되죠. 학습 지속력. 학습을 꾸준히 하는 능력, 지구력이에요. 지구력. 학습 기회는 많아야겠죠? 학습 기회 많아야 돼요. 아, 이거를 좀 더 두꺼운 걸로 할게요. 펜을요. 자, 학습의 정도가 높아야 돼. 학습 정도가 높으려면요, 학습 지속력이 높아야죠. 학습 기회도 높아야죠. 그 다음에 적성은 어차피 바꿀 수 없으니까 내비둬요. 수업 이해력은요? 수업 이해력 높아야죠. 수업 이해를 잘해야죠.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수업의 질도 높아야 돼요. 수업의 질이 높아야지만 이게 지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2012년도에 객관식 문제에 이런 게 나왔어요. 교사는 이 학교학습 모형이다 해서 교사는 수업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마이크로 티칭, 무슨 무슨 뭐 연수를 들었다. 그 다음에 학습 지속력을 측정하기 위해서 뭐 순수한 학습 능력을 취하기 위해서 수업 관찰, 뭐 연수를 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출제가 한번 됐던 파트이기 때문에 알아둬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됐고요. 그 시사점이 뭐예요? 완전학습이 가능하다. 뭘로? 이렇게 시간의 투입으로 완전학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시간 투입으로 완전학습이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걸 이제 시사해 주죠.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